꽈리고추의 효능 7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. 여름이 제철인 꽈리고추. 손질이 쉽고 영양이 풍부한 꽈리고추와 멸치를 함께 볶아 놓으면 감칠맛 나는 훌륭한 반찬이 됩니다. 체내 열 증가. 꽈리고추에 함유된 카프사이신은 체온을 올려 신진대사를 촉진시키고 체내 열을 증가시킵니다. 체중 감량. 꽈리고추의 카프사이신은 식욕을 억제하고 체지방을 분해하여 체중 감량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항산화 작용. 꽈리고추에는 항산화 물질인 베타 카로텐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체내의 산화적 스트레스를 줄이고 건강한 세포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. 면역력 강화. 꽈리고추에는 비타민C와 베타 카로텐이 함유되어 있어 면역력을 강화시켜 감염과 질병에 대한 저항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. 혈압 조절. 꽈리고추에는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되는 비타민C와 칼륨이 함유되어 있습니다. 소화 기능 개선. 꽈리고추의 매운맛은 소화 기능을 촉진시켜 위장 건강을 증진시키고 소화 불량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통증 완화. 꽈리고추의 카프사이신은 통증을 완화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. 지금까지 꽈리고추의 효능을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